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CG 뉴스는요, 재미난 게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고 계시는 구글 earth라고 그래서 구글에서 이제 전 세계적인 어떤 지도 map을 제공을 해주잖아요. 구글 map이라고 아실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Google earth studio라는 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그 구글 map의 위성 및 3D 이미지를 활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tool을 개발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해서 그쪽에서 이제 승인 처리를 해가지고 제가 메일을 받았거든요. 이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메일을 받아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Blank project를 클릭을 하면 이름은 그냥 뭐라고 할까요? 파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사이즈는 1920, 1080, duration은 450프레임인데 조금 긴 것 같으니까 한 300프레임 정도만 할게요. Time code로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프레임 단위로 할 겁니다. 초당 30프레임, 24프레임으로 해서 조금 사이즈를 한번 줄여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트를 누르면 이제 프로젝트 창이 이렇게 열리고요. 보시면은 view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view를 이렇게 화면을 분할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은 timeline이 있습니다. 우선 마우스를 이렇게 휠 버튼으로 이동을 해도 되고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이쪽 검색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에펠타워 검색을 하면 이게 뜨죠. 이렇게 원래는 여기 보면은 documentation을 읽어보라고 돼 있는데 제가 아직 이걸 읽어보진 않고 그냥 직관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본 상태입니다. 이렇게 마우스 휠 버튼으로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panning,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zoom in zoom out이 마찬가지로 됩니다. 이 상태에서 휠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쭉 움직이면 이렇게 3D view가 돼요. 자, 이거는 전체 나라가 다 제공되는 건 아니고요. 조금 유명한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3D map이 제공이 돼서 이게 가능할 겁니다. 일본이라든지 뭐 미국, 뉴욕이라든지 이런 부분 될 거고, 한국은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한국, 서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서울 한강이 보이죠? 쭉 가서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한번 네, 이렇게 view angle을 돌릴 수는 있지만 3D map이 제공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언덕 부분만 입체감 있게 보이고요. 네. 그래서 좀 아쉽네요. 네. 아마 보안상의 문제로 제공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펠타워로 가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에펠타워 주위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카메라가 보이고요. 여기 보면은 속성에 여기 add attribute에서 속성을 추가할 수 있는데 카메라 타겟을 선택할 수가 있더라고요. 클릭을 해주면, 클릭해주고 다운 누르면은 아래쪽에 카메라 포지션을 타겟의 위치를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0프레임에서 키프레임을 생성을 하면 전체에 다 키가 생성이 되고요. 300프레임으로 이동한 상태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네, 이렇게 회전 한번 해볼게요. 회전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아이고. 제가 좀 마우스 휠 버튼에 지금 민감도가 높아가지고, 네, 근데 한 요 정도? 로 잡고 키를 또 생성을 해주면, 네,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지금 타겟이 좀 안 맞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아직 제가 documentation 안 읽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네. 다시 키를 한번 생성해 볼게요. 그리고 한 150프레임 정도의 키를 하나 중간에 생성을 해줘야 이렇게 움직일 때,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카메라 <laughs> 움직임이 아직 공부를 덜 해가지고 잘 안 되는데요. 자, 이 상태로 키를 일단 잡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만 돼도 애니메이션 거의 다 된 거예요. 좀 느린 것 같다 싶으면 키프레임을 좀 줄이면 되겠지만, 네, 일단 여기서 저는 이 전체 키프레임을 어떻게 줄이는지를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 어딘가 있겠죠. 네. 프로젝트 세팅에 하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프레임 수를 좀 더 줄여도 되겠죠. 한 200프레임 정도로 줄이면 네, 200프레임으로 길이 조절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view에서도 뭐 위성을 선택을 한다거나 맵을 선택을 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네, 카메라를 이렇게 조절도 가능한데 움직인 다음에는 꼭 키를 생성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어렵게 생각되는 부분이 요 타겟을 정확하게 여기에다 맞추고 싶은데 그 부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일단은 네. 그러니까 이게 아직 좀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한 이 정도 앵글을 원했는데 키를 생성하면 될까요? 얘들 다 선택하고 해야 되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네, 이 정도로만 해놓고 이제 렌더를 걸게 되면 네, 이렇게 한번 렌더링을 해서 영상을 프리뷰를 할 수가 있고요. 어드밴스에 가면 네, 3D tracking 데이터도 포함할 건지 선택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베이직으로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버튼을 클릭하면 네, 이제 로딩을 해서 200프레임을 렌더링을 JPEG 시퀀스로 걸어줍니다. 처음에 이제 파일에 3D 노드를 불러오더라고요. 총 몇 퍼센트로 해서 불러온 다음에 렌더링을 걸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어느 정도 시간이 남았는지 2분 47초 정도가 남았다고 뜨네. 네, 렌더링을 되고 나면 이제 압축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렌더링 되는 시간이 좀 길어서 제가 편집을 했고요. 이제 시퀀스 파일로 압축을 해서 저장이 돼요. 이 부분이 사실은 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동영상 파일로 저장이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시퀀스 파일로 뭐 저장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 그러니까 영상으로 쓰시려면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를 불러와서 한 번 더 렌더링을 해야 되는 번거로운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아직 제가 document 문서를 아직 못 읽어봐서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이후에 더 설명드릴 부분이 있으면 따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제 압축 파일이 저장이 돼서 압축을 풀면 ESP 파일 하나 하고요. footage 폴더 안에 총 201개의 렌더링 시퀀스 파일이 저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시퀀스 파일로 저장을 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제 노트북 환경이 좋지가 않아서 이걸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여기에서 플레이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Help에 documentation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탭을 열면 가이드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좀 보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가서 촬영하기 힘든 그런 국외, 외국의 유명 도시 같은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조금 아직은 조금 문제로 보여지는 부분이 뭐냐면, 제가 얘를 한번 클릭해서 볼게요. 이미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여기 Google Earth라는 여기 워터마크가 찍혀 있어요. 그 영상을 이걸 가지고 어떤 실제 어떤 작업을 하시기에는 이 부분 로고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른 걸로 자막을 가린다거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후에 아마 조작자 표시? 이런 부분들이 유료화가 된다든지 해서 없앨 수 있겠죠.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지금 현재 버전 1.0이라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한 번쯤 써보시면 되게 재밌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지구. 이 상태에서 이번에 렌더링 걸진 않을 거고요. 자, 지구로 들어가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지구로 쭉 이렇게 들어가는. 아프리카는 제가 잘 모르니까, 자, 여기 우리나라 이렇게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키를 생성을 하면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조금 천천히 들어가다가 뒤쪽에서 확 들어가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키를 좀 조절을 하거나 여기서 쑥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공부를 좀 더 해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auto ease나 이런 부분 때문일지도 모르겠고요. 그래서 한번 공부해보면 재밌겠죠? 그래서 저도 틈틈이 연습을 해보고 다시 이후에 좀 더 tutorial이 되던지 리뷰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Google earth studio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